인물로 보는 명성 청소년 큐티 거인의 세계.
야, 이거 무슨 약간 우리 저예산 독립영화 이런 것 같아. <laughs> 우리가, 우리가 다
자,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매일 명고!
매일 명고.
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담당하고 있는 문명석 전도사.
안녕하십니까, 이웅조입니다.
아, 오늘 또 이게 내일이 추수감사절이라, 이야, 여기가 지금 세트가 괜찮죠?
<laughs> 어, 맞습니다. 진짜. 네, 지금 너무 너무 뒤에 예수님 보이세요, 여러분?
예. 예, 아직 눈이 안 그려지긴 했는데.
아, 진짜?
<laughs>
아, 어, 진짜 그렇긴 하다. 이거 나중에 그려지나?
그려지지 않을까요?
아, 그래?
아, 아닌가? 예수님은 없나? 이 앞에 음식 예쁘게 나온 거 보이시죠?
아니요.
이야.
와, 여러분들 이게 소고기 국밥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소고기 국밥.
와, 역시 좋네요. 소고기, 또 추수감사절하면 소고기 국밥이죠.
그렇죠. 이번에 특별히 팩으로 제작됐는데 여러분 또 집에서 꼭 드시기 바랍니다.
예. 어, 만약에 여러분 그, 이게 기본적으로 구역장님 통해서 배부가 되는데요.
음. <laughs> 어, 어.
만약에 못 받는다 그러면 선생님한테 얘기가 전도사한테 얘기를 하세요. 저희가 준비해놨어요.
어, 진짜?
예, 따로 못 받는 친구들 혹시 있을까봐 중고등부는 저희가 따로 준비를 해놨으니까 얘기를 해주십시오.
우와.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준비해드립니다.
와. 예, 여러분 오늘 토요일이니까 오늘 영상 본 친구들은 내일 국밥 받아갈 수 있겠다, 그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어차피 그런 못 먹는 건데요.
오늘 안 본 친구들은 네. <laughs> 네.
예, 좋습니다. 오늘 그, 어, 거인의 세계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이 이제 아브라함, 첫째 아브라함의 마지막이네요.
다음 기회에. 네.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크, 그렇습니다. 네, 네.
아브라함이 한 주 하니까 전 너무 좋았는데 오늘 본문이 어디죠?
어, 오늘은 어, 창세기 이십이 장, 이십이 장입니다.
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네요.
이십이 장.
아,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친구들이랑 어떤, 네, 어떤 얘기 한번 나눠보시고 싶으십니까?
제법 조금 길죠? 음. 어, 뭐 여러분들 사실 여기가 제가 볼 적엔 창세기 클라이막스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어, 창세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창세기 중에서 제일 막 여기가 킬링 파트다 이런 느낌이 드는 부분입니다.
아, 그 좋죠, 좋죠, 좋죠. 아, 이게, 아, 이 느낌이잖아요, 이 느낌.
아, 그렇지. 어, 진짜 킬링 파트.
아, <laughs>
맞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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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진짜 이삭을 주셨어.
어, 맞아.
그 다 늙어 빠진 어른, 노인과 그 할머니에게 아들을 주셨는데 오늘 갑자기 그 아들 다시 내놓으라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에요, 이게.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 저도 제 처음에는 아, 하나님 이게 뭐 이런 걸 즐기시나, 줬다가 또 뺏는 거 뭐나, 약간 어 하나님 뭔가 또 이건 너무 좀 너무하다, 뭐 여러 줘놓고 한 아들 셋 정도 줘놓고 쌍둥이로 그 중에 뭐 막내를 바쳐라 뭐 이러면 가능한데 하나 줘놓고 지금 이건 좀 너무 잔인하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취향이. 아, 아. 가능하대. <laughs> 셋 중에 하나는 또 가능하대.
아니 근데 아니 셋 중에 하나면 가능하지 않아? <laughs> 그런데 어, 확실히 뭔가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음, 아브라함에게도 그렇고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됐는데 처음에는 잘 모르겠어.
음.
그냥 쭉 하나님이 그냥 내놔 이러니까 아브라함이 순종하고 쭉 따라가.
음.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보니까 이게 아, 알겠다 싶더라고요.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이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잡으려고 진짜 칼을 들고 탁 꽂으려고 하니까 그때 하나님이 어, 스탑!
이야, 멈춰!
딱 멈추라고 그랬어요.
어.
그러면서 그제서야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하나님 경외하는 줄 알겠다.
아, 경외.
어, 그 얘기 하시면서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시죠. 야, 거기 말고 그 너 멈춰라. 이제 그 얘기 하신 다음에 이제 그제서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까 저쪽 수풀에 이제 한 마리가 걸려 있는 거야. 그 소가 걸려 있는 거 그걸 잡아다가 그 양을 잡아다가 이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장면이죠. 그래서 그곳의 산 이름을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야, 좋죠.
예비하셨다. 준비하셨다.
준비하신다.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월요일부터 여러분 안 보여서 다시 한번 차근차근 봐보세요. 지금 저희가 지금 일부러 단락을 길게 길게 잡고 있는데 장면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정주행 아니 정주행. 음,
한 사람에게 그 인생의 장면, 중요한 장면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지금 아브라함한테 중요한 장면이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읽혀요.
맞습니다.
보세요. 오늘 마지막이에요. 아브라함의 마지막 장면인데 아브라함의 마지막 고백이 뭐냐면 여호와 이레가 마지막 고백이에요.
그렇지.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다가 마지막 고백이에요.
음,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십삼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때는 뭐라고 하냐면 딜을 해요.
음,
약간 야, 떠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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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떠나와. 내가 너한테 복 줄게. 어, 내가 너의 자녀 번성하게 해줄게. 야, 땅도 줄게. 근데 주실까 안 주실까? 안 주시지. 근데 우선 아브라함은 떠나.
음,
그래서 믿음으로 떠났어. 십, 그리고 십삼 장에 또 약속하거든?
그치.
근데 아직 안 줘. 십오 장에 또 약속하거든?
아,
근데 아직 안 줘. 그런데 십칠 장에 또 약속하면서 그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내년에 아들을 가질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때가 구십구 세야.
어, 음, 어, 허허허.
그러니까 얘네가 웃거든요. 얘네가 마음을 웃어요.
맞아.
네, 사래랑 아브라함이, 그리고 이제 심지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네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줄 거야.
어, 어.
근데 아브라함이 뭐죠? 열국에?
열국의 아버지.
그렇지. 근데 제가 지금 세 번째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자식이 있어 없어요?
열방의 아버지. <laughs> 음, 맞아.
없어. 그러니까 이, 이런 거죠. 이웅조 전도사님이 지금 아들 하나 딸 하나인데 뭐 프로필에 뭐 이렇게 뭐 딸 부자 <laughs> 하나인데 <laughs> 약간 이상하잖아요.
음, 음. <laughs> 어, 어, 맞아.
그러니까 진짜 저가 더 적당하죠.
맞아, 맞아.
내가 프로필은 딸 부자야.
어, 어, 아들, 아들만 둘인데.
근데 아들, 아들만 둘인데. 그러니까 얼마나 웃겨요. 그러니까 이름이 바뀌었잖아요. 근데 나는 자식이 많을 건데 없어.
어,
근데 그 이름을 받아들여요.
아,
그리고 아들을 얻는데 그 아들 이름도 이삭이야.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한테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뤄가시는 걸 거의 한 이삼십 년 동안 경험을 하고 있어요.
음,
아, 하나님 약속하신다면 지키시는구나라는 걸 경험을 하다가 오늘 지금 이 마지막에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내가 믿었거든?
음, 어,
내가 믿어가지고 아들 하나 받았어 지금.
그렇지, 그렇지.
내가 진짜, 야, 내가 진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났는데, 내가 진짜 다 준다고 해서 떠났는데 이거 하나 받았어.
<laughs> 어, 맞아. 어, 어,
하나 받았는데 이제, 이제 신앙은 있어. 믿음은 생겼어.
어,
근데 내놓으래.
아,
근데 그거를 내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아브라함이 없었던 믿음이, 아브라함도 연약했지만 아브라함이 거인으로 믿음에 성장하는 그 모습들이 지금 그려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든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멋있어, 멋있어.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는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맞아.
이 산 이게 여호와 이레야.
이게 이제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이 되는 거죠.
그렇지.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이 사실 믿음의 조상이라고도 성경에 많이 나오지만 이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결국, 이 믿음의 어떻게 보면 이 끝판, 이 마지막 이 자리는 이 되게 우리에게도 의미하는 바가 큰데 결국 믿음이라는 건 그건 것 같아요.
음.
아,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갔을 때 결국 하나님 우리를 안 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이미 더 좋은 것을 준비하셨다.
음. 이게 이제 이게 믿어지는 거지.
그렇지. 그게 오늘 아브라함이 고백하는 이 장면이에요.
맞아요, 맞아.
믿음의 그 끝자락에서.
이게 지금 이제 그 끝자락에서 이제 가시기 전에, 천국 가기 전에 고백하는 거야.
음, 맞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다. 내가 사실 못 믿었지만, 나 의심했어.
어, 어, 어,
사실 나 의심했지만 아들 하나 받고, 야, 이거 하나인가? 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어, 나 솔직히.
어.
아니 무슨 뭐 별을 세, 세면은 <laughs> 아, 그렇습니다.
욕은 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그래도 공영방송인데 우리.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그러니까 공감이 되면은 아니 무슨 자손은 무슨 별같이 뭐 못세게 해준다면서 아들 하나 놓고 라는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는데 그걸 받았는데 그것도 뺏어 가려고 하시는데 내놨어.
예. 어, 어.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이 내놓을 수 있는 것도 믿음이고 그것들을 대신해서 양을 준비해 주신 하나님 볼 때 이제 확실히 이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그렇지. 그렇죠.
하나님 준비해 주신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분명히 준비해 주시는 분이다.
크, 맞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혹시 요구하신 게 있습니까? 그것이 어떤 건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 모든 자리에서 오늘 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다 이미 준비해 놓으셨다. 더 선한 길들을 예비해 놓으셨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믿음의 걸음을 또 한 걸음 더 걸어갈 때 우리도 이 거인의 발자국에, 이 거인들의 걸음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 저는 요걸 요렇게 바꾸겠습니다. 아마 여러분의 삶에 아직 하나님의 이런 요구들이 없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어, 맞아. 어.
왜냐면은 지금 우리 시작하고 있는 단계니까요.
그렇지, 그렇지.
아브라함도 이 위치까지 올 때 삼십 년 걸린 거예요, 지금.
아, 맞네.
그렇죠. 한 삼십 년 걸린 거예요, 지금.
맞네, 맞네. 오.
신앙생활 삼십 년 한 다음에 겨우 하나님 앞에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제 여호와 이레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언젠가 지금이든 언젠가든 그때가 언젠지 모르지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타이밍이 다가왔을 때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남아있어 여러분의 고백이 여호와 이레의 고백이 나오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 아. 아. 아멘.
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함께 인사할까요?
네. 네, 매일
매일명고! 내일 만나요.
네, 추수감사절이에요.
헌물 가지고 오세요.
허물 어떤 거?
아. <laughs>
어, 허물 가지고 오세요. 허물.